자, 우리 성경 말씀 함께 봅니다. 에스라 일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교독합니다. 일 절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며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아멘. 네, 오늘 이 새벽에는 에스라 일 장 일 절로 칠 절 이 말씀으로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오늘도 우리 안에는 세상과 사람들이 일하고 세상과 사람들이 전부인 것 같아도 실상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경에 그러니까 이루어지다, 이루다, 이루었다 이런 말씀들을 참 많이 나오는데, 저는 우리의 생애 가운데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 못 박히면서 죽임을 당할 때에 제자들은 예수님이 실패를 했다라고 생각하고, 또 유대 백성들, 특별히 종교 지도자들은 그들이 이제 예수를 이겼다라고 생각했겠죠. 예수를 죽였으니까. 각자는 각자의 생각대로 바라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오직 죽임을 당함에도 불구하고 고백하시기는 아버지, 내가 다 이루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들의 생애가 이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향하여 세상 사람들이 뭐라 할지, 더 나아가서는 여러분의 자녀들이 우리를 어떻게 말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아버지 이루었습니다. 아멘. 그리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성도의 생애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생애이다. 오늘 본문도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되어진 일을 사람의 정황으로 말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의 종살이나 바벨론에서의 칠십 년 종살이는 바벨론의 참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아주 중요한 분기점이 되죠. 분기점이 됩니다. 오늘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의 바벨론의 포로로 삶을 다 마치고 이제 그들이 이스라엘로 돌아와서 가장 먼저 한 것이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짓는 일인데, 그 되어진 일에 관하여 성경이 말하시기는 이것은 하나님이 오래전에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사람들 가운데 행하신 일이다. 예를 들면 겉으로 보기에는 바사의 고레스 왕이 그들을 다시 이스라엘로 되돌아가게 하죠.
어, 우리가 조금은 정리해야 될 것은 이제 여기 보면 느부갓네살이 나오죠. 우리가 기억나죠. 느부갓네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바벨론에 잡혀갔을 때 왕입니다. 그죠? 아마 다니엘도 기억날 겁니다, 여러분. 그죠? 그러니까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을 하기는 바벨론에 멸망을 당합니다. 그런데 칠십 년 지나면서 그 바벨론이 바사에 또 멸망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노예로 잡혀갈 때는 바벨론에 잡혀갔는데 그들이 다시 조국으로 돌아올 때는 바사, 페르시아의 왕이 그들을 조국으로 돌아가게 하는 거죠. 그래서 어쩌면 우리는 고레스 왕이 그들을 조국으로 돌아가게 했다라고 말할 수 있고 또 그래 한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성경은 기록하기를 그렇게 되어진 모든 일은 사람이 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레미야, 예레미야가 언제적 사람입니까? 칠십 년 전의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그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신 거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도 말씀을 알면 오십 년 후도 백 년 후도 알 수 있는 거죠. 말씀을 알면. 축복하기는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알고 더 알기를 원하고 우리가 사는 삶의 현실이 어떠하더라도 우리는 오직 선지자의 말씀을 깨달으면 오늘도 우리 안에 말씀이 이루어지는 줄을 믿습니다. 저는 축복하기는 믿음의 사람들은 언제나 하나님을 더 알고 더 깊이 알고 온전히 알고 분명히 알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 사람과 세상이 어떻게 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일하고 역사함을 아는 은혜가 있기를 원하고 여호와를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럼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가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에스라 일 장 일 절로 이 절을 교독합니다. 일 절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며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아멘.
아멘. 바사왕 고레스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들의 조국으로 돌려보내면서 자신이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이 하십니다. 바사왕 고레스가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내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그랬어요. 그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바사의 왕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되어진 모든 것이 어느 날 갑자기 되거나 고레스 왕의 생각이 아니라 오래전 누구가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자, 그러면 예레미야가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의 본문이에요. 다 같이 크게 합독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아멘.
아멘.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미 말씀하신 겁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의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에게 성취하여 이루어 너희를 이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예레미야의 말씀입니다. 실제로 칠십 년이 차면 나의 선한 말을 너에게 이루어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고 이루어집니다. 아멘이죠. 음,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 예레미야가 이 말씀을 언제 한 겁니까? 지금으로부터 우리가 셈을 해보면 약 칠십 년 전에 한 말이에요. 음?
뭐라 그래요? 칠십 년이 차면 그랬잖아요. 지금부터 칠십 년이 찬다는 얘기는 칠십 년 전에 하신 말씀이에요. 그 당시는 이 이스라엘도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나라에서 해방이 되는 것이 아니고 그 나라도 멸망했어요. 그 바벨론도 멸망했습니다. 저는 오늘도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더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소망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믿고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 모두가 더 주께 나오고 주를 사모함으로 힘들고 어려운 우리의 하루하루지만 이 현실 속에도 하나님이 일하고 역사하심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짐을 소망하는 믿음의 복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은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주장합니다. 우리 에스라 일 장 일 절 말씀 다 같이 크게 합독해 봅니다. 시작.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아멘.
아멘. 두 번째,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실 때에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더라. 오늘 성경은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더라. 하나님이 마음을 움직이시면 하나님이 큰 구원을 이루십니다. 우리는 아무리 사람이 잘 알아도 사람이 아는 것은 다 겉으로 드러난 현상들입니다. 눈에 보이고 귀로 듣는 사람들의 현상만 알 뿐이죠. 우리 속담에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사람의 마음은 우리가 아무도 알 수 없다는 거죠. 그러나 그 마음을 하나님이 움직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 동안 노예살이를 하면서 그들이라고 그 노예에서 벗어나기를 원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 세상의 방식은 노예가 그 노예살이에서 풀려나는 것은 그들이 힘이 강하여서 싸워 이겨야지 어느 누가 왕이 자신들을 해방시켜 줄 거라고 누가 생각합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의 방법은 한 사람의 마음만 주장하셔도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다. 사람의 마음은 오직 하나님이 주장하신다는 거죠. 오늘도 하나님은 사람들의 마음 마음 안에 역사하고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방법은 하나님이 다 준비합니다. 에스라 일 장 오 절로 칠 절을 교독합니다. 오 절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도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아멘. 정말 놀라운 사실은 말입니다. 이제 그러면 성전을 지을 사람도 필요하고 거기에 필요한 많은 물질들이 필요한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다 준비하셨더라. 자, 그 오 절에 보면 우선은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성전 건축을 하는 자가 다 일어나더라. 그래요. 성전을 건축하려면 제사장들도 필요하고 레위 지파 사람도 필요한데 이미 그들이, 그죠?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장하셔서 다 함께 하더라. 육 절. 그리고 또 주변의 사람들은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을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참 신기합니다. 우리가 출애굽기에도 보면 모세가 그 광야 한가운데서 우리 성막을 지어야 됩니다. 그러자 성경이 뭐라 그래요? 사람들이 그 광야에서 뭘 가지고 있겠어요? 그런데 그 광야 한가운데서 성막을 짓자고 할 때도 오늘 본문과 똑같이 그 성막에 쓰고자 하는 모든 것들이 차고 넘쳐서 모세가 이제 그만 가져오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 성막에도 금이나 은이나 각종 귀한 것들이 필요한데, 우리가 잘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그죠? 애굽 백성들에게 그들에게 먼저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너희들은 애굽 사람들로부터 금과 은을 취하리라 그럽니다. 그죠? 가지고 나온 겁니다. 하나님이 다 준비하신다는 거죠. 자, 더 놀라운 것은 칠 절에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 느부갓네살은 바로 바벨론의 왕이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잡혀올 때 왕인데, 그 왕이 예루살렘에서 옛날에 그 성전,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이 다 무너졌는데 무너질 때 그 성전에 있던 귀한 물건들을 느부갓네살이 잘 보관해 두었다는 거죠. 물론 자신들의 신전입니다. 그런데 그 물건들을 다시 이스라엘에게 돌려주더라. 하나님이 다 준비하십니다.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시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지고 하나님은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사람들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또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신다. 아버지, 양이 어디 있습니까? 양이 어디 있습니까? 나무와 불은 여기 있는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말합니다. 양은 하나님이 준비하시리라. 아멘이시죠? 오늘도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시리라. 축복합니다. 오늘 한날도 우리가 바라보는 현상과 사실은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여전히 이 한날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여호와의 날인 줄을 믿으시고 더욱더 주를 소망하며 믿음으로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